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기도, 한국에서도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국제외국어 고등학교 담벼락 바로 일 미터 앞입니다. 자, 이곳에 쓰레기를 무단 투기를 하면은 최대 백만 원까지 벌금을 낸다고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여기저기 방을 붙여놨는데요. 어, 지금 국제외국어 고등학교 바로 반경의 이백 미터 이내에 위험한 시설, 오염시설 같은 거를 버릴 경우에는 이 년 징역과 이천만 원의 벌금인데요. 지금 문제는 바로 일 미터도 안 됩니다. 예, 페트병 벌써 나왔죠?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건 뭐예요? 이건 뭡니까? 예, 음식물 쓰레기죠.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자, 이거 진짜, 예, 음식물 쓰레기. 그 다음에 이건 뭐죠? 이건 뭐 똥이고요. 똥도 있고 또 케이크도 있네요. 케이크, 이거 케이크죠? 예, 음식물 쓰레기. 보십시오. 마구마구 막 갖다 버립니다. 마구마구. 예, 두 덩어리, 세 덩어리, 예, 이렇게 버리고요. 또 이곳은 뭐죠? 자, 마스크 막 버립니다. 마스크. 자, 지금 이 앞에 이렇게 벌금을 부과합니다 라고 썼는데요. 이 앞에도 이렇게 아주 대놓고 그냥, 이건 뭡니까 또? 예, 아주 대놓고 갖다 버리네요. 야, 이건 뭡니까? 예, 음식물 쓰레기 똥이네요. 고등어를 이렇게 마구 버립니다. 자, 보세요. 페트병. 야, 이건 뭐 어떻게 감당이 안 됩니다. 예? 이거 어떻게, 아, 여기 국제외국어고등학교 바로 앞입니다. 자, 페트병. 온갖 쓰레기는 다 버리고 있죠. 예. 그럼 뭡니까 이거는? 예. 옷걸이도 갖다 버리고요. 플라스틱, 비닐로. 예, 여기 보면 음식물 쓰레기 아니라 이거는 산업 쓰레기입니다. 산업 쓰레기. 또 주변에 개똥들이 엄청나고요. 뭐 별거 다 버렸습니다. 예. 아, 이건 뭡니까? 이건 콘돔입니까? 콘돔? 아, 진짜 이거 학교 바로 일 미터 앞인데 이런 식으로 막 버려도 되겠습니까? 예? 자, 보십시다. 학교 외벽으로부터 일 미터입니다. 일 미터. 마스크 뭐 마구 버리죠. 예. 자, 티디맨이 이거 갖다 다 집어넣고요. 어차피 왔으니 뭐, 어, 주워야지 어떻게 합니까? 자, 주워야지. 엄청난 쓰레기가 학교 반경 일 미터 안에 있습니다. 자, 마스크. 예.
이거 주셔야 됩니다. 자, 쓰레기 무단 투기 하지 맙시다. 바로 백 미터가 부과, 백만 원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라고 써 있는데요. 자, 한번 티디맨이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국제고, 국제고 앞에 주변입니다. 캔 보십시오. 예, 캔, 저 비닐로 뭐 어마어마한 쓰레기가 쭉 있죠. 예, 스티로폴 보겠습니다. 쭉 여기도 계속 부과한다고 이렇게 붙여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습니다. 지금 국제외국어 고등학교 일 미터도 안 되는 지역을 지금 샅샅이 보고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얼마나 있는지. 자, 여기는 저 위시티 블루밍 아파트, 저, 예, 위시티에 관련된 아파트들이 이렇게 줄비하게 만세대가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외벽이죠, 외벽. 국제고등학교 외벽입니다. 자, 국제고등학교 드디어 정문이 왔습니다. 정문. 자, 외벽으로부터 정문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아, 심각하죠? 심각합니다. 우리 보안관님이 저렇게 근무를 열심히 쓰고 있는데요. 교육환경보호구역입니다. 엄청난 쓰레기와 똥과 음식물과 그 다음에 플라스틱, 비닐로 엄청나요. 자, 이곳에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게 되면 이곳은 국제고등학교이기 때문에요. 학교 경계선부터 이백 미터입니다. 오염물질, 위험물질, 유해시설, 유해행위 이렇게 버리면요, 예, 이 년 징역. 자, 여기 이 년 징역이라고 써 있어요. 이 년 징역과 이천만 원의 벌금에 처한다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경기도 고양시 시민 여러분, 이거 절대로 안 되죠? 절대로 버려서는 안 됩니다. 어린이 식품안전보호구역이고요. 고양시 금연구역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아파트 주민들 이거 이렇게 버리면 안 되죠. 우리 학생들 어찌 합니까? 자, 지구인 여러분, 여긴 지구에서도 한국 고양국제고등학교 앞이었습니다.